시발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남친 합방. <laughs> 없어, 남친 같은 거. 그런 거 없어. 자영업자 크리스마스에 쉬면 큰일 나지. <laughs> 어, 야, 방송 앞에 남친을 쭈쭈쭈 더 있다. 없어, 없어. 아, 빠아들 중에는 여친 있는 빠아들 좀 있겠다. 나는 없어. 너, 너네도 없잖아 하려다 생각해보니까 빠아들 중엔 좀 있겠네. 그래서 말을 아꼈어요. <laughs> 말을 하려다 집어넣었어. 응. 따다, 따다다. 누구 썰면 돼? <laughs> 평소 보이던 그 빠아가 안 온다. <laughs> 평소 보이던 빠아가 안 온다? 간단수기 하러 간 걸로 간주하겠음. 원래 이 시간이면 왔는데. 돌아가요 맷돌맷돌로 간주하겠음. 안 오면 무조건 돌아가요 맷돌맷돌로 간주하겠어요. 와야겠지? 간단수기 하러 간 걸로 간주함. 종태원 <laughs> 맞아. 게이 게이야. <laughs> 절대 와야겠지? 절대 절대 와야겠지? 설령 여친이랑 있어도 채팅 쳐야겠지? 자기야 잠깐 미안해. 내가 지금 여기 잠깐 연락을 안 드리면 내가 지금 게이로 오해받을 수 있거든. 잠깐만. 한 시간에 하나씩 이모티콘 한 개라도 쳐야겠지? 복복복이라도 쳐야겠지? 키야. <laughs> 무조건 쳐야겠지? 여친이가 못해 영차영차만 채팅. <laughs> 어휴, 있는 빠아들한테는 잘해. <laughs> 당연하지. 그날 우리 재밌게 놀자.